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24번째 맞냐? 24번째 2차 방정식의 중근입니다. 중근, 중근. 자, 나중에 계속 나오겠지만요. 중근 완전제곱식 한 점에서 만난다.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근이 하나다. 다 똑같은 얘기예요. 알겠죠? 중근이라는 건 이제 2차 방정식인데 근이 하나일 때 이 근은 2차 방정식의 근은 x-2, x-2는 0 이렇게 있으면 이걸 x-2의 제곱은 0 이러잖아. 이게 두 개 있는 거잖아. x는 2, 얘도 2, 그지? 그래서 이 근을 x는 2 이렇게 적으면 이건 x-2는 0 1차 방정식에 해도 x는 2잖아. 그지? 근데 이걸 얘는 x는 2 하나밖에 없지만 이건 2차 방정식의 해다라는 걸 표시해주기 위해서 중근인 이 중, 여기서 중자는 겹친다라는 뜻이야. 겹친다. 두 개인데 똑같은 거야. 그래서 하나로 적어줬다. 이건 2차 방정식의 해다라고 이렇게 알게 해주는 거야. 중근. 오케이? 그냥 이렇게 중근 안 적어주면 이거의 해인지, 이거의 해인지, 1차의 해인지, 2차의 해인지 알 수 없잖아. 그지? 그래서 중근이라고 적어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죠? 알겠죠? 그럼 이런 중근은 언제 나오는 거야? 완전 제곱식일 때 나오는 거야. 이 좌변이 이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일 때 나오는 거야. 완전 제곱식일 때 중근을 갖는다. 나중에 이 뒤에 판별식이라는 걸 배우는데요. 이 판별식이 0일 때 이 중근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일단 지금은 중근은 언제 나온다? 완전 제곱식일 때 나온다. 완전 제곱식일 때 나온다. 알겠죠? 자, 문제 보자. 다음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면 0표, 0표. 중근을 갖지 않으면 x표하라. 중근을 언제 갖는다? 완전 제곱식이 될 때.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 자, 이거 봐봐. x-5의 제곱은 0 이렇게 되네요. 이거는 중근을 갖겠죠. x는 5 중근. 여기는 완전 제곱식 아니잖아. 여기 9가 있으니까. 이게 0이어야 되는데, 이 완전 제곱식이 0이어야 되는데 이 완전 제곱식이 0이 아니잖아. 그래서 이거는 아니죠. 요거 완전 제곱식이 0이죠. 맞죠? 여기 5는 있으나 마나야. 있으나 마나. 양변을 뭐로 나누면 돼? 5로 나누면 이 5는 없어지는 거잖아. 그지? 여기 5로 나눠도 얘는 0인데. 그지? 맞아? 그래서 이건 그냥 완전 제곱식이야. 그래서 얘도 중근. 자, 넘어가 봐. 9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4는 0. 자, 여기가 3x의 제곱이고요. 여기는 2의 제곱이니까 2배의 앞에 거 뒤에 거. 이렇게 하면 2, 3, 6, 2, 12, 12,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붙이면 되니까. 맞죠? 그래서 얘는 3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0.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잖아. 완전 제곱식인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얘도 중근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됐냐?
됐냐 안 됐냐? 콩나물 팍팍 묻혔냐 이 자식아. 자, 됐냐? 자, 보자. 그 다음에 2차 방정식이 완전제곱식은 0, 어쩌고 저쩌고 0꼴로 나타내지면 중근을 갖는다. 그 다음에 2차항의 계수가 1인 방정식이에요. 얘가 이게 1이야. 그러면 이거에 뭐가? 반의 제곱 들어가는 거야. 반의 제곱. 반이 2분의 a잖아. 2분의 1 곱한 게 반이니까 2분의 a의 제곱. 반의 제곱. 그게 얘가 되면 완전 제곱식. 이거 우리가 인수분해할 때 많이 얘기했지. 곱셈 공식 할 때 이거 많이 얘기했지. 반의 제곱, 반의 제곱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그죠? 반의 제곱이면 완전 제곱식이다. 알 수 있다고 얘기했었어. 맞냐? 그렇죠. 확인 2번. 2차 방정식 어쩌고저쩌고가 중근을 가질 때, 이게 중근을 가질 때 무슨 얘기야? 완전 제곱식일 때, 완전 제곱식일 때 요거랑 똑같은 말이야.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a는 0에서 얘가 계수가 1이니까 이거에 반의 제곱이 들어가는 거죠. 반이 몇이야? 마이너스 3이죠. 그거의 제곱은 몇이야? 9. 따라서 a는 몇이다? 9다. 9일 때 완전 제곱식 갖는 거죠. 뭐 x 마이너스 반의 제곱 이렇게 해서 x는 3 이렇게 되는데, 일단 우리 a 구하는 거니까 a는 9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개념 체크 들어갑시다. 다음 2차 방정식을 풀어라. x는 마이너스 2 뭐라고 적어준다고? 중근이라고 적어준다고. 그치? 자, x는 1. 이거 이 3 아무 상관없는 거야 지금. 양변을 3으로 나눠주고 가면 되잖아. 방정식이 그게 편한 거야. 그죠? 그게 편한 거야. 뭐 묶어주고 자식고 할 필요 없어. 그냥 없애버리면 돼. 없애버려! 중근 이렇게 적어줄 수 있습니다. 예, x 플러스 4의 제곱은 0, 반의 제곱. 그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4, 중근! 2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0, 아, x는 2분의 1, 중근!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2번 2차 방정식 어쩌고 저쩌고는 P, Q가 중근을 가질 때 다음 중 항상 옳은 것은, 야, 이게 중근이 되려면 Q가 뭐면 돼? Q가 얘가 0이면 돼. 완전 제곱식은 0. 맞죠? Q가 0. 아우, 이걸 문제라고 했나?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닌가? 이 책 우리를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닌가? 다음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때 상수 K 값을 구하여라. 얘 넘어가봐. 이렇게 넘어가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k는 0이죠. 그죠? 그래서 이거에 뭐가 나와야 돼? 얘가 1이니까 반의 제곱. 반이 마이너스 6이죠. 그거의 제곱 36. 따라서 마이너스 k가 36이야. 그러니까 k는 마이너스 36이 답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됐죠? 그 다음 요거. 이거의 반의 제곱. 반의 제곱이 k 플러스 12가 되면 되잖아. 이게 5니까 5, 25가 되는 거야. k 플러스 12가 25가 되는 거죠. 따라서 k는 넘어가서 빼. 그러면 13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됐죠?
다음 2차 방정식을 완전 제곱식의 꼴로 나타낼 수 있을 때 상수 A, K의 값을 각각 구하여라. 자, 여기에서 K가 어딨어? 요것도 구하라고? 요것도? 자, 그럼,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에 뭐가 들어가? 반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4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0. 그러니까 얘가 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0. 따라서 1번은 a는 4, k는 k는 뭐? 플러스 k니까 k는 마이너스 2가 답이 되겠죠. X를 구하라는 게 아니고. 그 다음 얘는 이게 지금 몇이야? 1이잖아. 1의 반 몇이야? 2분의 1이죠. 그거의 제곱은 4분의 1일 거 아니야. 그래서 x제곱 플러스 2분의 1x, 아니요, 뭐 하는 짓이야? 뭐 하는 짓입니까? 자, x 플러스 4분의 1은 0. 그래서 x 플러스 반의 제곱은 0. 이렇게 되겠죠. 자, 2번은요. a는 4분의 1이고요. 그 다음에 k는 얘가 2분의 1이죠. 예, 이렇게 답을 구해줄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 되게 쉽네요. 중근 완전 제곱식 찾는 거 어렵지 않죠? 여러분 잘할 수 있겠죠? 2차 방정식 인수분해보다 더 쉽네. 인수분해 할 수 있으면 2차 방정식은 너무 쉽네요. 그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